안녕하십니까. 강남구의원 이도희입니다. 지난 한 해 어려움 속에서도 잘 견뎌주신 여러분들께 박수를 보내드리며 올해는 웃을 일 많고 건강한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강남 구민 여러분, 문백환 의원입니다. 코로나로 힘들었던 지난 한 해는 뒤로하고 신축년 새해에는 바라시는 모든 일들을 성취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강남구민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코로나로 다사다난했던 지난 한 해를 뒤로하고 힘있게 떠오르는 붉은 태양처럼 신축년 새해는 소망하는 모든 일들이 성취되고 가정의 평안과 행복이 충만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강남 구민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지난 한 해의 힘든 일들은 다 잊으시고 새해에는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고 가정에 평안과 행복이 충만하시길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하세요. 강남구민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천이십 년은 코로나로 인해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신축년 새해에는 코로나십구가 속히 사라지기를 바라고 구민 여러분들이 소망하는 모든 일들이 만사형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강남 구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현정 의원입니다. 작년 한 해에 코로나로 너무 힘드셨죠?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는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 다 이루실 수 있도록 제가 그리고 저희 강남구 의회가 늘 함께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